응. 썼어? 춤 좀 춰줘, 눈을 굴려서. 귀에 잘 꽂아야지. 귀에 잘 꽂아야지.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쓰라고 잘, 채원아.
내가 아빠 해줄게.
아니, 귀에 꽂는 게 아니고 이렇게 쑥 넣으라고. 얼굴에 잘 쓰라고, 얼굴에. 그렇지. 어. 그렇지. 춤 한번 춰줘, 언니니까. 눈을 굴려서.
눈을 굴려서, 눈을 굴려서, 나 봐봐.
응?
밀미로 상그마리 푸드득 푸드득 달려 호랑이. 아! 나 잘하지?
어, 눈을 굴려서 한 번 더 해봐.
눈을 굴려서?
응. 이마에 써, 머리에 써, 이렇게.
응.
이렇게 올려, 이렇게 써봐. 그렇지. 어, 바비 이모.
눈을 굴려서, 눈을 굴려서, 밀미로 상그마리 푸드득 푸드득 달려 호랑이. 아!
눈사람 안 해?
눈을 굴려서, 눈을 굴려서 눈사람을 만들자. 눈, 코, 입, 안경, 애들, 작아, 멋진 사람이 되네.
오. 채원아, 너 누구야?
응?
너 누구야? 어.
나는 누군지 알아?
음. 누군데?
나는
응. 누군데? 응.
이모라고 해, 이모.
무슨 이모인데?
멋진 이모.
어, 멋진 이모야?
응.
멋진 이모 선글라스 써야겠네.
안녕.
안녕, 멋진 이모.
나는 멋진 이모라고 해.
음.
나 손 만져볼래?
멋진 이모. 그래. <laughs> 멋지다.
나 손 만져볼래? 주말에 만나.
멋지다.
<laughs>
주말에 만나. 주말에 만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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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말에 만나.
음. 안녕.